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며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시장에서 물건을 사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지난해 한 소비자 단체에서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일 순위가 가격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놀랍게도 일 순위는 바로 신뢰였습니다. 값이 조금 비싸더라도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사고 싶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단순히 싼 물건을 찾는 게 아니라 정직한 거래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 전통시장들에서 이 신뢰가 무너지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통시장과 신뢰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함께 고민해 봐야 할 해결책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최근 삼 년간 전통시장 관련 민원 데이터를 분석해 봤습니다. 서울시 소비자보호센터에 접수된 전통시장 관련 민원이 이천이십이 년에 이백팔십 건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백이십 건, 이천이십사 년에는 육백칠십 건으로 급증했습니다. 매년 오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이 중에서 외국인 관광객이 제기한 민원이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전체의 삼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열 건 중 네 건이 외국에서 오신 분들의 불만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통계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찾아온 귀한 손님들이 불편을 겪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을까요? 문제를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가격 표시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둘째는 위생관리 문제입니다. 셋째는 의사소통과 서비스 태도 문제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가격 표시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 지난해 전국 주요 전통시장 오십 곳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노점의 육십삼 퍼센트가 가격을 명확하게 표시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표시를 하더라도 글씨가 너무 작거나 흐릿해서 제대로 읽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표시된 가격과 실제 청구 가격이 다른 경우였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희대학교 관광학과에서 지난 일 년간 전통시장 이용 경험을 조사했습니다. 응답자 오백 명 중에서 백이십삼 명이 표시 가격과 다른 금액을 청구받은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전체의 약 사분의 일입니다. 그중 한 분의 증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대 박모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메뉴판에 분명히 한 가격이 써 있는데 계산할 때 보니 더 받으시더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고 여쭤보니 이것저것 추가했다고 하시는데 자기는 추가해달라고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먹은 다음이고 주변에 사람도 많아서 그냥 내고 나왔다고 합니다. 기분이 정말 나빴지만 나이 드신 분이 장사하시는데 시비를 걸 수도 없고 해서 참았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정보 비대칭성이라는 개념입니다. 파는 사람은 가격과 원가와 품질을 다 알고 있는데 사는 사람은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파는 사람이 양심적이지 않으면 사는 사람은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전통시장은 대형 마트처럼 바코드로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상인이 부르는 대로 가격이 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더욱 투명하고 명확한 가격 표시가 필요한 겁니다. 서울대학교 소비자학과 김모 교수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전통시장의 가장 큰 장점이 인간적인 교류인데 이게 오히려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가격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흥정도 하고 덤도 받는 재미가 있지만 반대로 이용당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의 룰은 지켜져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다음으로 위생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전통시장 내 조리 판매 업소의 위생 등급이 음식점 평균보다 낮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노점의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조리 도구를 제대로 세척하지 않는다거나 식재료 보관 상태가 불량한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한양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여름철 전통시장 노점 삼십 곳을 무작위로 선정해서 위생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그 결과 절반이 넘는 열여섯 곳에서 기준치를 초과하는 세균이 검출됐습니다. 손을 씻을 수 있는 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곳도 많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게 있습니다. 많은 노점 상인들이 나이가 많으십니다. 평생 그렇게 장사를 해오셨는데 갑자기 위생 기준이 강화되니 적응이 어려우신 겁니다. 또 시설을 개선하려면 돈이 드는데 노점 장사로는 그럴 여유가 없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위생을 소홀히 해도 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이분들을 무조건 비난만 할 게 아니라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부산의 한 전통시장에서는 구청이 예산을 들여서 노점들에게 스테인리스 조리대와 위생장갑, 앞치마 등을 무상으로 제공했습니다.
처음에는 상인들이 귀찮아하셨지만 막상 사용해 보니 오히려 일하기 편하다며 좋아하셨답니다. 손님들의 반응도 좋아져서 매출도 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문제는 의사소통과 서비스 태도입니다. 이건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지적하는 부분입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외국인 관광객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전통시장 방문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어려웠던 점을 물었더니 일 순위가 언어 소통이었고 이 순위가 불친절한 태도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오신 제임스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 드라마를 정말 좋아해서 한국에 왔는데 시장에서 음식을 사 먹으려고 하니 메뉴판이 한글로만 되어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더랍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영어로 물어봤는데 손사래를 치면서 가라는 제스처를 하더랍니다. 기분이 상당히 나빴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오신 한 분은 더 심한 경험을 했습니다. 음식값을 물어보려고 계산기를 꺼내서 보여드렸는데 주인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큰 소리로 뭐라고 하더랍니다. 무슨 말인지는 몰랐지만 분명히 화를 내는 거였다고 합니다. 겁이 나서 그냥 도망치듯이 나왔다고 하십니다. 일본에서 오신 다나카 씨는 좀 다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한 가게에서 떡볶이를 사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사진을 찍으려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달려와서 사진 찍지 말라고 손을 휘저으며 막더랍니다. 왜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지 이해가 안 됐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문화인류학자 이 모 교수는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으십니다. 한국의 전통시장 상인들은 오랫동안 단골 위주로 장사를 해오셨다는 겁니다. 서로 얼굴 알고 말도 통하는 사람들하고만 거래를 하셨죠. 그런데 갑자기 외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시는 겁니다. 언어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르니 답답하신 거죠. 그러다 보니 무뚝뚝하게 대하거나 심하면 짜증을 내시게 되는 겁니다. 나쁜 의도가 있어서가 아니라 당황스럽고 불편하셔서 그러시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그걸 알 리가 없죠. 그냥 불친절하고 무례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해외 사례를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일본 도쿄의 츠키지 시장을 보겠습니다. 이곳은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수산물 시장입니다. 전 세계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이 시장이 성공한 비결이 뭘까요? 첫째, 철저한 가격 표시제입니다. 모든 가게가 가격을 크고 명확하게 표시합니다. 일본어뿐 아니라 영어, 중국어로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둘째, 위생 관리가 철저합니다. 시장 자체적으로 위생검사반을 운영해서 매일 점검을 합니다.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퇴출됩니다. 셋째, 관광객 응대 교육을 실시합니다. 상인들에게 기본적인 외국어와 친절 교육을 제공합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간단한 영어 인사말 정도는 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대만 타이베이의 스린 야시장도 좋은 사례입니다. 이곳은 야시장이지만 체계적으로 관리됩니다. 모든 노점에 번호가 매겨져 있고 책임자가 명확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바로 신고할 수 있는 핫라인이 있습니다. 신고를 받으면 즉시 조사하고 사실이 확인되면 강력하게 처벌합니다. 삼진 아웃제를 운영해서 세 번 문제가 되면 영구 퇴출됩니다. 그 덕분에 상인들이 긴장감을 갖고 정직하게 장사를 합니다. 또한 관광객들을 위한 안내센터가 있습니다. 여러 나라 언어로 시장 지도와 추천 메뉴를 소개하는 팜플렛을 제공합니다. 통역 자원봉사자들도 배치되어 있어서 언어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관광객들을 도와줍니다. 태국 방콕의 차투착 시장은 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이곳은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시장입니다. 여기서는 디지털 기술을 적극 활용합니다. 모든 상점이 큐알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손님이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그 가게의 메뉴와 가격이 여러 나라 언어로 나옵니다. 사진도 함께 나오니까 언어가 안 통해도 주문할 수 있습니다. 결제도 큐알코드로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모든 거래가 기록으로 남으니 바가지 요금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또한 리뷰 시스템이 있어서 손님들이 평가를 남길 수 있습니다. 평가가 낮은 가게는 시장 관리 사무소에서 개선을 요구하고 계속 문제가 되면 계약을 해지합니다. 이런 해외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투명성입니다. 가격과 품질을 명확하게 공개합니다. 둘째, 책임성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누가 책임질지 분명합니다. 셋째, 교육입니다. 상인들에게 지속적으로 교육을 제공합니다. 넷째, 모니터링입니다. 계속 감시하고 점검합니다. 다섯째, 처벌입니다. 규칙을 어기면 반드시 처벌합니다. 이 다섯 가지가 제대로 작동할 때 시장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전통시장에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즉시 시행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모든 노점에 번호와 상호를 부여합니다. 현재는 많은 노점들이 이름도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식별 가능한 번호를 부여해야 합니다. 둘째, 가격표를 의무적으로 크고 명확하게 부착하도록 합니다. 최소한 한글과 영어 두 가지 언어로 표시합니다. 글씨 크기도 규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너무 작아서 읽을 수 없으면 안 됩니다. 셋째, 현장 신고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손님이 문제를 겪으면 즉시 신고할 수 있는 전화번호나 앱을 만듭니다. 신고를 받으면 삼십 분 내에 담당자가 현장에 출동합니다. 중기적으로는 좀 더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첫째, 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위생교육, 서비스 교육, 기초 외국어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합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배려해서 쉽고 재밌게 교육합니다. 교육을 이수한 분들에게는 인증서를 주고 가게 앞에 붙일 수 있게 합니다. 손님들은 인증서가 있는 가게를 선호하게 될 겁니다. 둘째, 디지털 메뉴판을 도입합니다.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으로 메뉴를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 나라 언어로 번역되고 사진도 함께 나옵니다. 처음에는 어려워하실 수 있지만 젊은 가족들이나 자원봉사자들이 도와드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셋째, 결제 시스템을 현대화합니다. 모든 가게에서 카드 결제가 가능하도록 단말기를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수수료도 지자체에서 일부 지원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시장 전체의 체질을 바꿔야 합니다. 첫째, 노점을 정식 사업자로 전환하도록 유도합니다. 현재는 많은 노점들이 사업자 등록 없이 운영됩니다. 이렇게 되면 세금도 안 내고 관리 감독도 받지 않습니다. 정식 사업자로 등록하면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자발적 전환을 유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융자를 해준다거나 시설 개선 비용을 지원한다거나 하는 식입니다. 둘째, 평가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손님들이 가게를 평가할 수 있는 앱이나 웹사이트를 만듭니다. 평가가 좋은 가게는 우수업소로 선정해서 홍보해줍니다. 평가가 계속 나쁜 가게는 개선 명령을 내리고 따르지 않으면 퇴출시킵니다. 셋째, 시장 전체를 관광 명소로 재탄생시킵니다. 단순히 물건 사고 파는 곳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공간으로 만드는 겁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요리 체험 프로그램도 만들고 전통 공예 시연도 하고 문화 공연도 합니다. 이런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주체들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먼저 상인들의 역할입니다. 상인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건 신뢰입니다. 한번 속이면 단골을 잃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가 욕먹습니다. 특히 지금은 인터넷 시대입니다. 나쁜 평판은 순식간에 퍼집니다. 반대로 정직하게 장사하시면 그것도 빠르게 알려집니다. 실제로 어떤 떡볶이 가게는 양을 푸짐하게 주고 친절하게 대한다는 소문이 나서 외국인들이 줄을 서서 기다린다고 합니다.
정직이 결국 이익이 되는 겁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이가 드셨어도 배울 수 있습니다. 카드 단말기 사용법, 스마트폰 활용법, 기본적인 영어 인사말 정도는 충분히 익히실 수 있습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편합니다. 다음으로 행정당국의 역할입니다. 구청이나 시청에서는 단속만 할 게 아니라 지원도 해야 합니다. 상인들이 변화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설 개선 비용을 지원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고 컨설팅도 해주어야 합니다. 동시에 규칙을 어기는 사람에게는 엄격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한두 번 봐주면 계속 반복됩니다. 처음부터 확실하게 처벌해야 다른 사람들도 정신을 차립니다. 또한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일회성 이벤트로는 안 됩니다. 오 년, 십 년을 내다보고 체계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소비자인 우리들의 역할도 있습니다. 우선 정당한 가격은 기꺼이 지불해야 합니다. 무조건 싸게만 사려고 하면 상인들도 살 수가 없습니다. 좋은 재료로 정성껏 만든 음식이라면 그에 합당한 값을 내는 게 맞습니다. 다만 가격이 명확하게 표시되어야 하고 속임수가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좋은 가게는 적극적으로 홍보해 줘야 합니다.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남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해 주는 겁니다. 반대로 문제가 있는 가게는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냥 참고 넘어가면 다음 사람도 당합니다. 용기 내서 신고하는 게 시장 전체를 위하는 길입니다. 학계와 전문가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대학이나 연구소에서 전통시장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어떤 정책이 효과적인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정부와 지자체의 정책을 제안해야 합니다. 실제로 몇몇 대학에서는 학생들과 함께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젊은 아이디어와 기술을 접목해서 시장을 현대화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디자인과 학생들이 시장 로고와 간판을 새롭게 디자인해주고 경영학과 학생들이 마케팅 전략을 짜주고 외국어학과 학생들이 통역 봉사를 하는 식입니다. 언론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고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사례를 발굴해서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정직하게 장사해서 성공한 상인들의 이야기를 보도하면 다른 분들에게도 귀감이 됩니다. 또한 심층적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보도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선정적으로 다루는 게 아니라 건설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야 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성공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주 남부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침체되어 있었습니다. 상인들도 나이가 많고 시설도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말이면 수만 명이 찾아오는 명소가 됐습니다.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먼저 청년몰을 만들었습니다. 젊은 창업자들에게 저렴한 임대료로 가게를 내줬습니다. 젊은 상인들이 들어오니 분위기가 활기차졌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도 많이 나왔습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하고 독특한 메뉴도 개발했습니다. 다음으로 야시장을 열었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에 특별히 야시장을 운영하는 겁니다. 길거리 음식과 공연이 어우러져서 축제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 젊은 연인들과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많이 찾습니다. 또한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떡 만들기, 김치 담그기, 한복 입어보기 같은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렇게 변화하니까 기존 상인들의 매출도 덩달아 올랐습니다. 시장 전체가 살아난 겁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기존 상인들과 새로운 상인들이 갈등하지 않고 협력했다는 점입니다. 서로 배우고 도우면서 함께 성장했습니다. 부산 국제시장도 좋은 사례입니다. 이곳은 영화 촬영지로 유명해지면서 관광객이 급증했습니다. 시장 상인회에서는 이걸 기회로 삼았습니다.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안내 시스템을 정비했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서비스에 힘을 썼습니다. 주요 가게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가 가능한 직원을 배치했습니다. 메뉴판도 다국어로 만들었습니다. 가격 표시도 명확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외국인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났습니다. 친절하고 정직한 시장이라는 평가를 받게 됐습니다. 대구 서문시장은 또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이곳은 화재로 큰 피해를 입었다가 재건됐습니다. 재건 과정에서 아예 현대적인 시설을 갖췄습니다. 깨끗한 화장실, 넓은 통로, 밝은 조명, 에어컨 시설까지 갖췄습니다. 전통시장이지만 마트 못지않게 쾌적합니다. 또한 청년 상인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시장에서 창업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지원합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룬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성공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전통을 지키되 시대에 맞게 변화했습니다. 둘째, 협력했습니다. 상인들끼리 세대 간에 행정과 민간이 함께 머리를 맞댔습니다. 셋째, 장기적 관점을 가졌습니다. 당장 눈앞의 이익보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했습니다. 넷째, 고객 중심으로 생각했습니다. 손님이 원하는 게 뭔지 귀 기울이고 그에 맞춰 변화했습니다.
다섯째, 정체성을 명확히 했습니다. 우리 시장만의 특색이 무엇인지 찾아서 그걸 강화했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모든 시장이 성공 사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실패하는 곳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 전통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문화이고 역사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조부모님 세대의 삶이 녹아 있는 공간입니다. 그런 소중한 공간이 사라지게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변화하고 혁신해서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전통시장에 자주 가주십시오. 마트도 편리하고 온라인 쇼핑도 좋지만 가끔은 시장에도 가주십시오. 얼굴 보고 이야기 나누며 물건을 사는 그 따뜻한 경험이 우리 사회를 더 인간적으로 만듭니다. 또한 좋은 가게를 발견하시면 주변에 알려주십시오. 에스엔에스에 올리시고 친구들에게 추천해 주십시오. 그게 정직한 상인들을 돕는 길입니다. 반대로 문제를 겪으시면 신고해 주십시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관련 기관에 알려주십시오. 그래야 시장이 건강해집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전통시장의 위기는 심각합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금이 바로 변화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모두가 힘을 합친다면 우리 전통시장은 다시 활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백 년의 역사를 이어온 것처럼 앞으로도 백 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인도 행정도 소비자도 모두 변해야 합니다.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전통시장이 신뢰받는 공간으로, 사랑받는 명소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